야, 불이 용이 지나가네. 이 타무기 업그레이드 버전 같네. 법봉이고, 자, 요거는 단검이고요. 오른손, 아, 단검 오른손이기 때문에. 자, 이거 보옥이고요. 아니 근데 왼쪽 거는 타랑 비슷하게 생겼네. 그냥 멀리서 봤을 때는 빨개가지고. 자, 법서고요. 야, 법서이 뭔데 용이 막 지나다닙니다. 법서 간지다. 야, 이건 대검이에요. 자, 창이고요. 창은 무슨 로봇같이 생겼다. 이게 법봉이고요. 야, 활 뭔데? 야, 활 뭔데 이거? 활 뭐야 뭐야 뭐야? 방패는 너나 가지세요. 야, 활만 다시 보자. 야, 활 간지네. 아니 왜 활만 양쪽에서 나오냐고. 다른 건 다 한쪽인데 활만 용이 두 마리야. 활만 용이 두 마리네. 와. 방패는 너만 해. 와, 뭔데? 빛나는 이 개간지네. 옷장 등록도 가능해요. 야, 이 궁성들 난리 나겠는데요? 아! This is Mirror Party! 하! 어? 춤을 춥니다. 아, 그게 아니지! 하! 하! 아, 이씨. 야, 이거 춤이 잘못됐네.
진짜로. 하! 이거지 무슨. 와, 나이트 안 가봤네 진짜. NC 기획자 여러분들 진짜로. 와, 진짜 이거 괜찮다. 근데 이거 This is mirror. 아, 나이트를 안 가봤네. 춤이 왜 이러는데 진짜로. 토끼춤 제기차기 댄스 좀 너무 별로다. 뭔데 이거 또 있네? 아, 이게 여기 있네. 아, 이게 여기 있네. 쉐이크 잘하네. 그래, 이게 나와야지. 쉐이크, 그래. 이게 이제 행위예술이네. 아이, 그래, 쉐키가 있어야지. 아, 뭐야, 이거 국빈간 춤은 진짜로. 아, 국빈간 가는데 진짜. 이런 거는 아니지, 진짜로. 노래가 왜 이러는데. 아, 노래가 존나 별로네, 진짜로. 아, 뭔데요, 이거. 어? 아, 이게 내 스타일이네. 팝의 왕자네. 그래. 아, 이거 마이클 잭슨 따라하는 거네. 아, 씨발, 코나. 이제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야, 이 개같은 자식들아! 스페셜이면 너네들도 좀 뭔가 좀 이렇게. 아니, 원래 600, 600, 600, 600이잖아. 아니, 보통 원래 600에 100 머리 장식 300에 600 아니야? 600큐나? 날개까지? 600, 600, 600, 600 다 600이라고 쳐줘도 2400큐난데.
자, 일단은 7월 6일 업데이트 안내. 자, 이제는 통합 월드 거래소. 자, 이번엔 이제는 이제 거래소가 전 서버로 통일이 됩니다, 형님들. 그렇기 때문에 이 통합 월드 거래소를 통해서 서버 종족도 무관하대? <gasps> 뭐야? 종족도 무관한데? 그러면 이제 천마가 상관없이 이제 어디든 강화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또 비슷비슷하겠네. 메모리 부족하진 않겠다. 이제는 뭐 보따리 장사나 뭐 이런 거 없네. 보따리 장사꾼들이 없네, 형들. 와. 자, 판매 대행을 통해 거래 가능한 모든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고요. 통합 월드 거래소에서는 키나의 거래도 가능합니다. 키나의 수량만큼 꾸러미 형태로 등록이 됩니다. 그럼 키나를 뭘로 사? 아, 자세한 내용은 가이드북에서 오케이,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요. 키나를 팔 수도 있다네. 자, 스킬. 항마의 화살 스킬 설명이 스킬의 실제 효과와 다른 현상을 수정했고요. 노련한 반격 스킬이 마법 속성으로 적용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자, 장비 세트의 화살과 봉온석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형님들 지금 말씀하시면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내일 업데이트, 내일 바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내일 바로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일 바로 적용이 되는 것과 훗날에 적용이 되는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드디어 클래식 개발자 노트 스페셜 2.5 업데이트. 자, 한번 봅시다. 7월 6일날 업데이트 및 이벤트. 내일부터 아까 그 이벤트, 이게 활용왕 무기를 만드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것 같아. 자, 통합 월드 거래소 아까 확인했던 것처럼 아이템과 키나를 거래할 수 있고요. 다수의 서버가 존재하는 아이온 클래식은 필연적으로 서버별 인원과 재화의 차이가 발생할 수 없었는데요. 지난번 통합 매칭 시스템을 추가해서 컨텐츠 이용 시의 차이를 보완하고자 하였다면 근본에는 재화의 차이를 보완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내 키나를, 내 아이템이나 키나를 큐나로 획득할 수 있다는 얘기네? 큐나도 획득할 수 있고 키나를 판매해서 큐나를 얻을 수 있고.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거 있잖아. 키나로 큐나 사는 사람들 있잖아. 키나로 뭐 CL 정액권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정지 매겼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거를 너네 현금으로나 카드로 큐나 사기 싫지, 그럼 키나로 사, 이런 거네. 어떤 형식의 그 경제적 가치 큐나를 설정할지를. 자, 라이브 서버를 경험하신 대바님이 계신다면 별에서 온 무기를 기억하시나요? 자, 별에서 온 무기가 이게 뭔가 나오나 보네, 새로운 아이템이.
자, 키나를 소모하여 이계의 결정을 구매 후 제작 의뢰를 진행하며 단계를 높여가는 미니게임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최종 단계에서 이계에 활용한 무기를 획득할 수 있으며 최종 단계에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용족 재료, 마석, 그리고 각종 소모품을 획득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외변용으로 이벤트식으로 하네. 이거는 좀 잘 됐어요. 왜냐면 처음에 읽을 때 좀 걱정했거든. 좀 걱정했는데 이거는 이제 외변용이니까 그나마 다행이네. 외변이 되게 좋은 거 이쁜가 봐. 이건 좀 잘했습니다. 이거 좀 약간 걱정했어. 읽으면서 걱정했어. 혹시나 이거를, 왜냐면 키나를 소모해서 이게 결정을 구매한다고 하니까 설마 이게 또 밸런스에 영향을 또 해치는 또 무기가 되면은 결국 돈 있는 사람은 결국 그 무기를 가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좀 약간 걱정이 됐지만 외변용이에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게 저번에도 제가 좀 예측을 했듯이 군단 업데이트가 빨리 나오면 정예 군단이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왜냐? 이미 한 번 나왔던 거잖아. 만부에서 정예 만부가 나왔기 때문에 군단이 나온다고 해서 정예 군단이 안 나올 순 없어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뒀다는 얘기지. 결국에는 정예 군단까지 나왔다는 얘기는 아이온 클래식에 대한 새로운 어떤 컨텐츠를 메이킹 하는 데 있어서 좀 초점을 맞추고 있고, 자, 다만 2.0 업데이트를 통해 선보여드렸던 정예 만부장 장비를 통해 일부 능력치에 대한 상향이 진행된 만큼 군단장 장비 역시 최상위 라인업의 위상을 상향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정예 군단장 방어구를 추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같이 나오나 보네. 자, 그럼 기존의 군단장 방어구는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정리하면 2.5 업데이트 이후에는 군단장, 무기, 방어구, 장신구, 정예 군단장 방어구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정예 군단장 방어구는 기존 군단장 방어구 대비 명중, 적중, 그리고 치명타 저항 등 PVP 주요한 옵션을 강화하였고, 기존 군단장 장비와 동일하게 구매 시 백금 공훈장을 소모합니다. 원활한 장비 파밍을 위해 요새전, 아라카 1일 퀘스트 전장 등의 컨텐츠 보상을 청금에서 백금으로 백금 공훈장 조각으로 변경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보면은 정예 군단장 무기는 없는데 방어구만 나오네. 지금 정예 군단장 무기는 없어요. 방어구만. 정예 군단장 방어구만 나오네. 자, 한번 봅시다. 템프스는 과거 아이온에는 등장하지 않았던 새로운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는 인던인데요. 이거는 새로운 던전이네. 옛날에는 없었네. 옛날에는 없었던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었네. 이곳에서는 이전에 티아크 연구기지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티아마트의 시엘의 유물, 그리고 이로 인한 여러가지 사건에 대한 단서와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자, 템푸스 1인 던전이고요. 주요 보상은 어포랑 유물, 공훈훈장.
자, 여기에서 이제 뭐 백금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시엘의 유물과 실험체 소녀에 대한 이야기 미션을 완료하면 어포 훈장 그리고 어비스 장비 파밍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던전으로 제공이 될 예정이고, 보상은 청금, 금은, 은공, 백금, 훈장 조각이 나오네요. 백금 훈장은 안 나오고 조각이 나오네. 뭔가 랜덤인가 보네요. 상자에 대한 랜덤. 자, 2.5 업데이트 리뉴얼 인던 30군단의 은닉처. 자, 이거는 옛날에 있었던 건가 본데, 한번 볼게요. 자, 성장 구간의 개편을 통해 캐릭터의 성장이 빨라지고 그리고 여러분의 활동 무대가 변경되면서 어비스 하층의 활용도가 낮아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거의 어비스 하층은 거의 있으나 마나지 요새전을 왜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수요일 저녁 7시는 그냥 거의 유령 요새가 돼버렸지. 기존 어비스 하층 요새 보물방의 유황나무 둥지와 오른쪽 날개 그늘을 삭제하고 왼쪽 날개 그늘 던전을 리뉴얼한 39날의 은닉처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뭐 요새를 먹는 것과 상관없이 던전의 입구 자체가 어비스 하층 밑에 지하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용계 지역에 배치가 된대요. 입구 자체가. 그럼 뭐 요새전을 할 필요 없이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네. 주 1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하층의 어떤 그 배치는 비슷하고 30레벨, 35레벨 그 몹이었다면 55레벨로 바꾸고 상자 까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니까 이거 똑같아. 그냥 이건데 내가 봤을 때는 몹이랑 몹 레벨이랑 그 뭐지? 입구만 바뀌고 3인으로 여기 돌게끔 해서 상자 5개 까는 거야. 아, 뼈뼈 추천 고마워. 자, 한번 봅시다, 이거. 자, 용계 지역 1일 퀘스트를 추가하는데 많은 대바 여러분께서 용계 필드의 일부 지역만 게임 진행에 활용되는 것에 아쉬움을 전달해줬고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먼저 용계 각 중앙 지역을 중심으로 진행 가능한 개인 1일 퀘스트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용계 각 중앙 지역을 중심으로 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한정되어 있는 곳에서만 퀘스트를 하다 보니까 그쪽에서만 PVP나 쟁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거기가 아니면은 다른 곳은 죽어있기 때문에 중앙에 최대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부딪히게끔 만들어주려고 퀘스트를 추가한 것 같아.
밑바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계를 좀 더 넓게 활용하는 퀘스트를 추가하고 지속적으로 보완할 예정입니다. 딱 얘기했죠. 자, 어비스 계급에 도달한 필요 어포 변경이에요.
아이온에서 어포, 계급 달성을 위한 조건과 장비 구매를 위한 재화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비스 포인트는. 자, 게임 진행하는 성향에 따라 상위 어비스 계급을 목표로 혹은 장비 구매를 위해 어포를 수집하는 경우가 존재하는데, 어포 획득 누적 시 어비스 계급이 상승하고 계급 상승 시 PVP 사망으로 인한 어포가 증가하죠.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모어포를 감소시켜서 계급을 낮추기도 하는데요. 개발실에서는 이 모든 상황이 PVP를 위축시키는 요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계급이 높으면, 그러니까 삼성장교, 사성장교, 오성장교 높은데 마음대로 쟁을 못하러 다닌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성장교, 뭐 대장군, 장군 뭐 이런 사람들이 변신때가 아니면은 퀘스트 하러 나가는 것조차도 되게 무섭고 힘들다. 이런 거에 대한 이제 피드백인 것 같아. 그래서 클래식은 보물방, 전장 등으로 인해 획득 가능한 어포가 크게 증가한 상황이고, 하지만 계급 기준은 과거 1.0 기준에 맞춰져 있어 불편을 더욱더 컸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예전보다는 어포를 쉽게 모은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포를 쉽게 모으니까 조금만 뭘 해도 쟁을 굳이 안 하고 굳이 이제 인던, 새로운 컨텐츠, 새로운 어떤 chant, 티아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점에서 2.5 업데이트도 또 3인 던전 그리고 1인 던전까지 나왔기 때문에 어포 획득이 예전과는 과거와는 달리 굉장히 빠르게 습득을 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몸이 이렇게 커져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쉽게 쉽게 쟁을 하러 못 나간다. 그래서 1.0과는 다르게, 그래서 계급 달성에 필요한 어포를 상향하고 PVP가 위축되는 상황을 줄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게 변경을 한번 볼게요. 원래 같은 경우는 지금 1성 장교부터 보면 될 것 같아. 자, 장교가 원래 21만 4천이었는데 27만 9천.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27만 8천에서 34만. 약 6만 정도가 올라왔어요. 6만. 6만. 그리고 3성부터는 14만. 그리고 4성부터는 22. 야, 이 정도면 할만한데? 이게 삼성 이상부터 좀 약간 나가기 좀 빡세거든. 근데 삼성이 되려면 50만이 필요하거든. 그러면은 이거는 좀 훨씬 더 좀 나아질 것 같네. 그러니까 이제는 형들이 필드에서 5성까지도 쉽게 볼 수 있다는 얘기야. 이제는 필드에서 삼성 장교까지, 2성 장교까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볼 수 있다. 나가는 사람 많이, 많이 나갈 수 있다. 보통 1성 장교면은 예전에 이제 한 3성, 4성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결국에는 돈을 키나를 써야 된다는 얘기인데, 제가 지금 마르코탄에서 타바타 제작을 15트를 했어요. 하지만 결국 돈을 써야 된다는 얘기지만, 이거를 통해서 뭐 여태까지 획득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한테는 굉장한 희소식일 수는 있어요. 자, 이와 함께 파쇼에서 드랍되던 영웅 아이템의 드랍률을 상향하고 영웅 아이템을 드랍하는 개체를 조정해서 공략 패턴에 약간의 변화를 도모하려 합니다.
추가되는 무기 제작 시스템을 통해 루드라 무기를 획득하시고 회복의 돌개바람이 조정된 해방된 파슈만디르 사원도 도전해보시기를 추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루드라 무기를 빨리 해서 해방된 루드라를 좀 하라고 하는데, 해방된 루드라는 내가 봤을 때는 보상을 좀 더 확대를 해야 사람들이 많이 갈 것 같아. 너프보다는 보상을 확대해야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상층 중앙요새 보물방 조정 및 유물 스택 한도 확대. 자, 이거는 뭐 예전부터 상층은 개편이 됐었는데 피로감을 호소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지. 왜냐면 상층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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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그래도 상층을 안 가. 왜? 상층 옛날에 한 번 돌 때 30분 이상 무조건 돌았거든. 초반에 작년에 처음 나왔을 때. 그것도 줄인 건데 숙제 때문에 지금 줄이고 줄이고 줄인 거지만 결국 왜 안 가냐 상층을. 거기 갈 바에는, 아니 그러니까 아라카보다 효율이 안 나온다는 얘기야. 내가 들어가는 투자하는 시간 대비해서 어포를 별로 못 먹어요. 예. 그러니까 안 가는 거거든. 상층에서 백금이 나오는 거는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입장 횟수는 줄어들었지만 유물과 유일무기 드랍량 상향 조정해서 보상감을 높였습니다. 자, 몬스터의 HP를 낮춰서 피로도도 최소화하고요. 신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유물 스택에 대한 한도를 확대해서 더 많은 유물을 저장할 수 있도록 수정 중에 있고요. 자, 유물 스택의 한도, 이건 겹쳐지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유물, 그러니까 원래 이제 뭐 최상급 고대의 왕관 하나, 하그 왕관은 최대 5개, 뭐 이렇게 했다면 스택을 좀 한 번에 겹쳐지게끔 많이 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수정 중에 있대. 이거는 뭐 내일 되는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자, 유물 교환 NPC의 교환 방식을 변경해서 더 편리하게 유물을 교환할 수 있도록 편의성도 강화하려 합니다. 이것도 이제 유물 교환 방식 자체가 10개씩 했지만 그 다른 것도 좀 최상급 고대의 왕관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10개가 아니라 뭐 이제 5개, 5개짜리도 있고 10개짜리도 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일이 수동적으로 항상 했었다라면 이제는 좀 편하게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개발자 노트까지 읽어봤거든요. 야, 일단은 가장 중점적인 거, 지금 일단은 거래소가 참 궁금한데, 이 거래소가 지금 보면은 키나를 큐나로 이제 생각을 한다고 보면 되는데, 그 키나의 그 경제적 가치가 큐나로 어떻게 이퀄가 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NC 편도 아니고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우리들 유저들한테 만약에 피를 빨 거였으면은 과도한 어떤 캐시템, 밸런싱을 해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캐시를 조장해서 사게끔 만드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다른 어떤 외부적인 요소에 그것들을 거기를 조정해서 한번 빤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는 사실상 손해를 볼 게 전혀 없지. 필요하면은, 왜냐면 우리는 항상 그쪽에다가 샀잖아. 그쪽에다가 사나 NC에다가 사나 똑같잖아 사실은. 뭐가 달라. 사실상 보면은 거기에 뭐 그런 데는 뭐 수수료가 들어가고 또 불안하고 또 사기도 많이 당하고 하잖아. 뭐 그럴 바에는 유저 사는 사람들의 유저는 사실상 절대 손해볼 거 없는 거고, 결국에는 그걸 파는 사람들이나 수수료를 받아먹는 어떤 그 플랫폼, 그 플랫폼들이 사실상 손해를 보는 거지. 우리는 뭐. 자, 이게 칼날 활용왕 이벤트. 자, 이게 임팩트가 그렇게 좋다며. 10억, 10억. 죄송합니다. 아, 10억이에요, 10억. 수정할게요, 형님들. 죄송합니다. 그전이랑 똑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아, 내가 지금 한쪽 눈이 지금 눈병 걸려가지고 좋지가 않아서. 자, 이거는 내일 당장부터 이벤트가 시작이 돼요. 무기는 주는데 능력치가 있는 게 아니라 외변용으로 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7월 6일부터 20일까지 2주간 진행이 됩니다. 자, 이게 결정을 키나로 구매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키나로 제작대에서 이게 결정으로 무기를 연마하는데, 연마 단계에 따라 다양한 보상이 획득이 되는 겁니다. 마석부터 빛나는 이계에 활용한 선택과 상자까지 다양한 아이템이 획득하고요. 키나를 통해서 한다는 거가 좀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